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9일 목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의 가슴 가운데에 하늘의 평강을 가득히 내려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욥기 6장 1절로부터 30절의 말씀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달게 알 흰자위가 맛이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같이 여김이니라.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랴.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떠하겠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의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노쇠겠느냐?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노나 얼음이 녹으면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면 마르고 더우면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지나니 대상들은 그들의 길을 벗어나서 삭막한 들에 들어가 멸망하느니라. 데마의 떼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스바의 행인들도 그것을 사모하다가 거기 와서는 바라던 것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내가 언제 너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내가 언제 말하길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넘기는구나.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내 혀에 어찌 불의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랴?
욥은 엘리바스의 충고에 반박하죠. 욥은 친구들이 자신의 고통에 동정하지도 않고 자신을 인격적으로 대하지도 않으며 충고만 하려 든다고 토로합니다. 그럼 광야의 개울 같은 친구를 향한 토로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엘리바스는 욥이 3장에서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고 죽음을 동경한 것에 대해 어리석은 자의 분노와 시기라고 비난하며 욥에게 자제하고 인내하라고 권하죠. 이 같은 충고에 욥은 자신의 고통이 바다의 모래보다 무겁고 하나님께 죽기를 청할 만큼 깊은 것이라서 경솔하게 말할 수밖에 없었노라 반박합니다. 욥은 친구들이 자신의 거친 말을 비판만 할 뿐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처지를 헤아리지 않는다고 서운함을 표현하죠. 그들은 마치 우기 때는 물길이 있다가 건기에는 다 말라버리는 광야의 개울 와디처럼 욥이 부유할 때는 칭찬의 말을 넘치게 하다가 어려움에 이르자 비판의 말을 합니다. 친구의 고통을 위로하기는커녕 비판적 충고만 일삼는 엘리바스의 태도에 일침을 가하죠. 누가 참된 친구이며 형제일까요? 친구가 풍요를 누릴 때 곁에 있어 주기는 쉬워도 모든 것을 잃었을 때 함께하기란 어렵습니다. 그러나 친구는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요? 나는 친구들에게 어떻게 평가받고 있나요? 진짜 필요할 때 아무 말 없이 옆에 있어주는 친구, 이렇게 평가받고 있나요?
예수님도 우리가 연약함에 쌓여 있을 때, 전부를 잃고 고통의 눈물을 흘릴 때 임마누엘의 주님으로 우리 옆에 오시지 않았나요? 참된 친구만 바라지 말고 참된 친구가 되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 힘들어서 거친 말을 내뱉어도 이해하여 주는 그런 친구는 어디 없습니까? 전부를 잃고 갚아야 할 것도 생겨날 때 하나둘 떠나는 친구가 아니라 끝까지 말없이 남아주는 친구는 어디 없습니까? 마지막까지 믿어주며 같이 울어주고 인격으로 대하는 그런 친구는 어디 없습니까? 용서하십시오. 바라기만 할 뿐 누구에게도 그런 친구가 되어주지 못했네요. 먼저 그런 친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종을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